그 현대자동차를 증인으로 신청했었는데 예, 현대자동차 증인에게 신문하는 것보다는 오늘 이 자리에서 온 국민에게 밝히는 것이 오히려 어, 도리일 것 같다 싶어서 어, 증인 신청을 취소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천십 년 이후에 급발진 차고 이 신고 차량을 보면 현대자동차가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에어백이 미전개된 차량이 무려 어, 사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자, 그러면 에어백이 미전개됐다 했을 때는 바로 사고로 이어져서 인명사고로 어, 이어져서 큰 어, 불행을 겪을 수가 있는데 왜 에어백이 터지지 않고 미전개됐는가? 그 사유에 대해서 지난 오 년 동안 국토부에서는 일체 관심조차 가지 않았다. 이것은 대단히 큰 직무유기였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면서 지금까지 현대자동차가 오 년 동안 국민을 속여왔던 것을 밝혀보겠습니다. 예, 현대모비스는 예, 협력업체를 통해 가지고 에어백 부품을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일괄 예, 조립해가지고 현대 기아차에게 공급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에어백 부품의 품질 기준 미달로 불량품 발생, 이것을 막기 위해서 현대차나 기아차는 원재료 기준을 사전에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상할 수 없는 충격적인 사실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 삼월까지 무려 오 년 동안 불량 원자재를 사용한 에어백을 장착한 현대 기아 자동차, 이 대한민국의 소비자를 완전히 기만하고 우롱했습니다. 자, 이 사실은 언제 밝혀졌냐? 이천삼 년 팔월 달에요. 현대 자동차의 부품 공급 업체인 현대 모비스에다가 어느 법인이 에어백 제조 과정에서 불량 원재료를 사용한 사실이 있다, 이렇게 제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 모비스 이 사람들은 객관적이고 공정한 조치를 해서 소비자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은폐하고 소비자를 기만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저 그림에서 어, 잠깐 보시겠습니다만은 예, 현대모비스에서 에어백을 장착하는데 이 원재료를 이천오 년에는 천이백구십삼 퍼센트, 이천육 년에는 백삼십육 퍼센트, 이천칠 년에는 백십오 퍼센트 거의 정상 비율로 원자재를 정상품으로 씁니다. 그런데 이천구 년도에 들어와서는 재생품을 사용하는데 오십 퍼센트가 딱 들어가 버립니다. 자, 그러던 것이 이천십 년에는 이십사 퍼센트, 이천십일 년에는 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이렇게 해가지고 정상품이 제조가 되지 않았어요.
자, 보실까요? 이러한 불량품, 소위 원료를 구입했던 내역을 보면은 이천구 년도에는 사백십삼억, 이천십 년도에 이백오십팔억, 이천십일 년도에 이백일억, 이천십이 년도에 이백칠십구억, 그리고 이천십삼 년 삼월까지는 백오십구억. 오 년 동안 총 천삼백구억 원어치의 불량 부품이 현대모비스에서 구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 정상적인 원재료는 킬로당 육천삼백 원인데 비해서 이 불량 이중 원재료는 킬로당 이천칠백 원밖에 안 가요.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요. 이거 돈 좀 폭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량 제품을 만들어서, 어, 했습니다. 이것은 폭스바겐의 이 자동차 사건보다도 훨씬 더 악질적인, 예, 범죄 행위라고 본의원은 규정합니다. 자, 보십시오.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안전한 부품을 장착해야 될 국내 제일의 현대자동차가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해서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돈벌이에 혈안이 됐다는 사실에 대해서, 어, 정말 국민과 함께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사실은요, 국세청에다가 예를 들어서 재생 원재료 업체의 매출세금 계산서나 신품 원료 공급업체의 매출 자료를 확인하면 금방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현대모비스는 이런 확인 절차를 전혀 거치지 않고 종결해버렸어요. 어떻게 종결했느냐? 현대자동차가요, 미조립품과 에이에스 부품 등 일부분만 교체해줬어요. 지금 현재 시중에 나간 것은 일체 노타치하고요. 그리고 실제 생산돼서 지금 출고된 차량에 대해서는 전혀 리콜을 하지 않았어요. 리콜해야 된다는 당위성조차도 국민에게 알리지 않았어요. 지금 대한민국 국민은 바보입니까? 자, 그러면서 이 현대모비스가 제조회사로부터는 또 확약을 받습니다. 이 제보된 내용을 보니까 확약서에 뭐라고 되어 있냐? 회사는 귀사 지정 원료 소재인 덱스플렉스 칠오육 다시 육십칠 소재를 백 퍼센트 사용하지 않고 이종의 소재를 구입 혼합하여 이천구 년 일월부터 이천십삼 년 삼월 기간 중 생산했다. 이 제품은 명백한 계약 위반이며 이로 인해서 부당 이득과 향후 발생한 모든 그 품질, 기타 비용에 대한 책임을 다 지켰다. 이렇게 해서 사실은 현대모비스는 이, 에, 이 에어백, 불량 에어백을 납품받은 회사로부터 확약서까지 받아요. 그럼 그 일체 조치를 않고 있어요. 그 현대자동차를 증인으로 신청했었는데, 예, 현대자동차 증인에게 신문하는 것보다는 오늘 이 자리에서 온 국민에게 밝히는 것이 오히려, 어, 도리일 것 같다 싶어서, 어, 증인 신청을 취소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천십 년 이후에 급발진 차고 이 신고 차량을 보면 현대자동차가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에어백이 미전개된 차량이 무려 어, 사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자, 그러면 에어백이 미전개됐다 했을 때는 바로 사고로 이어져서 인명사고로 어, 이어져서 큰 불행을 겪을 수가 있는데 왜 에어백이 터지지 않고 미전개됐는가? 그 사유에 대해서 지난 오 년 동안 국토부에서는 일체 관심조차 가지 않았다. 이것은 대단히 큰 직무유기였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면서 지금까지 현대자동차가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안전한 부품을 장착해야 될 국내 제일의 현대자동차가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해서 범죄 행위를 저지르고 돈벌이에 혈안이 됐다는 사실에 대해서 정말 국민과 함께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사실은요, 국세청에다가 예를 들어서 재생 원재료 업체의 매출세금 계산서나 신품 원료 공급업체의 매출 자료를 확인하면 금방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현대모비스는 이런 확인 절차를 전혀 거치지 않고 종결해버렸어요. 어떻게 종결했느냐? 현대자동차가요, 미조립품과 에이에스 부품 등 일부분만 교체해줬어요. 지금 현재 시중에 나간 것은 일체 노타치하고요. 그리고 실제 생산돼서 지금 출고된 차량에 대해서는 전혀 리콜을 하지 않았어요. 리콜해야 된다는 당위성조차도 국민에게 알리지 않았어요. 자, 보실까요? 이러한 불량품, 소위 원료를 구입했던 내역을 보면은 이천구 년도에는 사백십삼억, 이천십 년도에 이백오십팔억, 이천십일 년도에 이백일억, 이천십이 년도에 이백칠십구억, 그리고 이천십삼 년 삼월까지는 백오십구억. 오 년 동안 총 천삼백구억 원어치의 불량 부품이 현대모비스에서 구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 정상적인 원재료는 킬로당 육천삼백 원인데 비해서 이 불량 이중 원재료는 킬로당 이천칠백 원밖에 안 가요. 사십삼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요. 이거 돈 좀 폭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량 제품을 만들어서, 어, 했습니다. 이것은 폭스바겐의 이 자동차 사건보다도 훨씬 더 악질적인, 예, 범죄 행위라고 본의원은 규정합니다. 자, 보십시오. 어느 법인이 에어백 제조 과정에서 불량 원재료를 사용한 사실이 있다. 이렇게 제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모비스 이 사람들은 객관적이고 공정한 조치를 해서 소비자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은폐하고 소비자를 기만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저 그림에서 어, 잠깐 보시겠습니다만은, 예, 현대모비스에서 에어백을 장착하는데 이 원재료를 이천오 년에는 천이백구십삼 퍼센트, 이천육 년에는 백삼십육 퍼센트, 이천칠 년에는 백십오 퍼센트 거의 정상 비율로 원자재를 정상품으로 씁니다. 그런데 이천구 년도에 들어와서는 재생품을 사용하는데 오십 퍼센트가 딱 들어가 버립니다. 자, 그러던 것이 이천십 년에는 이십사 퍼센트, 이천십일 년에는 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이렇게 해가지고 정상품이 제조가 되지 않았어요. 오 년 동안 국민을 속여왔던 것을 밝혀보겠습니다. 예, 현대모비스는 예, 협력업체를 통해 가지고 에어백 부품을 공급받습니다. 그래서 일괄 예, 조립해가지고 현대 기아차에게 공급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에어백 부품의 품질 기준 미달로 불량품 발생, 이것을 막기 위해서 현대차나 기아차는 원재료 기준을 사전에 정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상할 수 없는 충격적인 사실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삼 년 삼월까지 무려 오 년 동안 불량 원자재를 사용한 에어백을 장착한 현대 기아 자동차, 이 대한민국의 소비자를 완전히 기만하고 우롱했습니다. 자, 이 사실은 언제 밝혀졌냐? 이천삼 년 팔월 달에요. 현대 자동차의 부품 공급 업체인 현대모비스에다